합니다. 미운 사람을 위해서 등을 켜주고 나서 내 가족이 불행해졌다, 우리 가정이 더 안 됐다라는 분은 저한테 오십시오. 제가 백 배로, 백 배로 보상해 드립니다. 자, 이번 초파일 염두에 두십시오. 미운 사람을 위해서 꼭 등 하나 켜십시오. 행복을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그 작은 촛불 하나가 내 마음의 어두움을, 내 마음의 미움을 용서로 바꿔갑니다. 아셨죠? 묻어두지 마십시오. 가슴속에 절대 묻어두지 마십시오. 내 마음속에 미움이 내 눈이 돼가지고 세상을 다 부정적으로 보고, 어, 여러분 잘못은 아닙니다. 내 안에 미움 때문에 세상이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미움을 부처님의 가피로 용서의 마음으로 바꿀 겁니다. 그게 바로 미운 사람에게 용서의 등을 켜주는 겁니다. 아셨죠? 자, 합장하고 눈 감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밖에 없는,
나는 하나밖에 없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입니다.
귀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 순간 숨쉬고 있는 것은
오늘 이 순간 숨쉬고 있는 것은
커다란 축복입니다.
커다란 축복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슨 씨앗을 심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슨 씨앗을 심고 있는지 깨어 있습니다.
깨어 있습니다. 오늘의 행동,
오늘의 행동, 오늘의 말,
오늘의 말, 오늘의 생각은
오늘의 생각은
나의 미래가 됩니다.
나의 미래가 됩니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다다릅니다.
바다에 다다릅니다.
나는 미움을 버릴 때
나는 미움을 버릴 때
비로소 행복해집니다.
비로소 행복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